소득세법 양도소득세 분할납부입니다. 분할납부. 물납은 이제 폐지되었고 분할납부는 계속 적용됩니다. 틀린 것. 양도소득 분할납부하고자 하는 자는 신고기한까지 하면 됩니다. 신고기한까지. 그 신고기한 마지막 날까지 해도 된다는 말입니다. 신청해야 되고요. 분할납부는 거주자로서 신고납부세액이 각각 1천만 원을 초과하는, 예, 1천만 원을 초과해야 가능합니다. 여기서 각각이라는 말은 예정신고와 확정신고를 둘 다 되거든요. 그럼 양도소득 분할납부 기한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신고납부 기한이 지난 후 2달 이내에 해야 됩니다. 2달 이내에. 옳은 설명이고, 그 다음에 4번 거주자가 양도소득 확정신고에 따라서 납부할 세액이 자 3,600만 원입니다. 그때는 최대 2분의 1, 그러니까 얼마입니까? 1,800만 원까지 2분의 1 이하니까 분할 납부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분할 납부가 가능한 그 금액이, 분할 납부 가능 금액이 2천만 원을 기준으로 합니다. 납부세액이 2천만 원 이하입니까? 2천만 원을 초과합니까? 이렇게 합니다. 3,600이니까 초과죠. 이하이면은 초과, 초과이면은 이하입니다. 초과라는 말은 얼마입니까? 이게 2천만 원 이하이면은 1,000만 원 초과하는 금액을 분할 납부할 수 있고, 2천만 원 이거와 같이 초과하면은 2분의 1 이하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2분의 1이 최대 금액이 됩니다. 최대 금액. 그래서 이 최대 금액이거든요. 예, 옳은 말입니다. 5번 양도소득세 분할 납부는 예정신고 납부할 때는 되지 않고 확정신고에만 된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예정도 되고 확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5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5번입니다.